이제 오셔야 돼요.
예.
무기력 하시고. 됐다?
무기력 됐다. 오케이, 나이스. 잘 가르쳐 주셨어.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져?
무기력 안 됐나 봐요.
아, 찰나의 타이밍 때문에.
좀 됐나 봐요.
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안 된 듯. 아, 안 된.
근데 비아키스 누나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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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laughs> 사실 이거 보려고 일부러.
<laughs> 자, 8시에 비아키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출발해볼까요?
아, 모르겠 <unintelligible>
시다. 이거 그냥 다 파괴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기 올라가거든요? 올라가면은 이제 아주 이쁜 누나 하나가 그루브 치면서 무력화해달라고 해줄 거, 뭐야, 하고 있을
저는 눈나.
어우, 오늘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raid.
거예요. 나왔어요. 이 누나예요. 이 누나 이제 무력화하면서 그루브 해줄 거예요.
누나, 나 죽어.
아. <clears throat> 누나 그냥 가세요, 그냥.
우. 일단 누나예요.
저는 5시, 4시인가요, 여기가?
아니, 거기 5시.
아, 오케이. 5시로 갈게요. 빨파 초흰검. 아, 이게 컨트롤하는 것도 이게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갑시다.
빨파 초흰검.
와, 누나.
와, 누나.
누나예요? <laughs>
누나예요.
어우,
놀랍게도 누나예요.
제가 알고 있는 누나랑 전혀 다른데요?
일단 누나입니다.
어디로 갔을까?
제발. 쾌락이야.
저 캐락이에요, 캐락.
네, 쾌락입니다.
너무 달다.
아, 저희가 이제 기믹 확인하면 됩니다.
아, 저 캐락이에요. 아이.
자, 내부.
내부, 오케이. 자, 빨파 초흰검, 빨파 초흰검이.
하고 이제 빨파초인검입니다.
부스를 잘 살피면 문을 파괴할 수 있을 걸세.
올라가, 올라가, 빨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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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4, 5,
아, 잠깐만, 아! 이게 들어갈 때 초록색으로 됐어요.
리트.
아, 쏘리, 쏘리. 이러면서 배우면서 가는 거죠.
욕망의 문을 열어 힘을 얻으려 한다.
자, 빨파초인검.
빨파 초흰검.
부스를 잘 살피면 문을
빨,
파, 파.
파괴할 수 있을 걸세.
4, 5,
오, 성공! 바로 성공했어요.
흰, 흰, 됐다. 성공.
아우.
미안하다 차거든?
이제,
자, 이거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아, 파란색, 검은색 두 개.
이거,
아, 맞다. 무력화. 됐어.
무력화하고,
나 정신이 없다, 지금.
욕망의 힘을 모으기 시작했다. 힘을 흡수할 수 없도록 저지해야 하네.
오케이.
다 빠져 오는 거예요.
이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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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 저, 다 됐습니다.
내부.
내부입니다, 내부.
자, 변신, 아래로.
변신 아래로요?
아래로.
오케이.
자, 바뀌면 바로 아래로 오시면 됩니다. 터집니다, 이제.
예.
하나, 둘, 셋, 얍.
Yes.
저거는 앞뒤로 가요, 이거는. 내부가 있으면 돼요.
아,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이거 왜 맞지?
여기 12시, 12시.
12시 확인.
아, 12시, 아, 12시. 아, 이거 안으로 들어갔다가 12시. 오케이. 12시 파괴하고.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어디일지 몰라서 일단은 가는 거예요.
예.
근데 보통 상대편에서 이렇게 알려줘야 되거든요.
네.
상대편이라니요.
아, 상대편이래.
<laughs>
<laughs> 상대편.
상대파지요. 오, 씨발탱.
예.
잡았다? 맞아, 막타 쳐, 막타 쳐, 막타 쳐.
잡았어요. 나이스. 설마 1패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이야, 이게 쉽네요?
네, 1펜, 1관문은 좋아요. 재밌어요. 좋아요.
어우. 자.
12시, 12시, 3시, 7시 접 보고, 그리고 가운데 이거 하시고.
예. 여기가 그 유명한 보조 빨핀이라는 곳이죠.
네, 보조 빨핀입니다.
예. 제가 11 다시 이렇게 가고.
일단 박으면 하면 돼.
몸으로 배워.
일단 박아, 일단 박아.
몸으로 배워.
나도 몸으로 배웠어.
<laughs>
가봅시다.
오우.
ESC 누르시면 되고.
누나.
오우, 여왕님, 오우.
눈나 이제 가운데 올 거고요.
세컨 빠크. 이거 뺑글뺑글 아닌가요?
이제. 자, 시계 방향.
예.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도시고, 계속 돌면 돼, 계속 돌면 돼.
예.
멈추지 마, 멈추면 죽어.
아야, 아야!
자, 보조 빨핀.
예. 에이, 위치가 여기죠?
비아키스가 욕망의 환영을 소환하였고 환영에 현혹되지 잘
오케이.
보이세요, 보이세요?
관찰해야 하네.
에,
보조, 보조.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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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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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핀.
빨피, 빨피. 붙어야 돼요.
맞다, 이거. 똥, 똥, 똥.
아, 저거 똥, 제 똥 뺄게요. 똥.
똥은 바깥으로.
똥은 바깥으로 싸는 게 나아요.
자, 맞을 타이밍을 한번 봅시다. 안 맞았다.
맞아요?
맞았다.
알았어, 봐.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 맞았어. 1타는 맞았어.
그냥 공대장님 믿고 있었습니다. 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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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죄송. <laughs>
빙글빙글 돌아. 아야, 야. <laughs>
자, 와플 패턴.
이거 와플, 이거 피해야 돼요.
와플 저거 다음에는 튕겨져 나가거든요?
나이스.
그러고 맞으면 아파요, 좀.
네.
물론, 정기 버서커에 1497면 모르긴 한데, 똥!
많이 아픕니다.
어째서 안 아프냐.
아, 저는 간질간질합니다.
너도 147이잖아, 씨. 너 하드갈 스펙이 지금. 자,
아, 이거 그건가요?
연하님 그거거든요? 한 분 시정으로 버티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오케이. 자, 저거 빨간색 먹어야 돼.
빨, 검, 네, 검은색 먹어야 돼요.
검은색 먹어야 돼요.
검은색.
오케이.
하나, 빨, 검, 검, 오케이.
아.
됐나요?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됐어요?
됐습니다.
왜 이렇게 합이 잘 맞죠, 다들?
어쩌 변신 때 매력이긴 하지.
죽어.
Good.
2패 이게 끝이에요?
끝입니다.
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누나 왔다.
아, 첫 번째 이제 175줄 늪입니다. 보이시고 거기 있으면 돼, 거기 있으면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자, 이제.
거기 있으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저거, 아, <laughs> 제가 저쪽에서 시정을 써버렸어요, 저거.
시간님 늪, 시간님 늪.
늪, 늪, 늪.
이상하게 깔렸는데요?
파리!
늪이, 아유! 아하, 늪은 일직선상으로 까는 거죠. 여기,
자, 9시로 모이면 되고요, 일단.
네, 9시.
자, 늪인 사람, 늪인 사람. 아이고, 늪. 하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 나가면은 존나 아파요.
이렇게. Yes.
하고 이제 풀립니다.
오케이, 늪 패턴. 치명적인 유혹을, 예.
자, 12시, 12시, 12시.
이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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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12시, 12시. 들어오시고, 무기력 하면은, 무기력 하시고.
아재 패턴, 아재 패턴이죠? 여기가?
네, 맞습니다. 아재 패턴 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 그 유명한,
자, 틀리면 나는 빡빡이다, 3000.
오!
<laughs>
됐어! 일단 저는 아재가 아닙니다.
틀릴 뻔함.
굿.
틀린 사람 브리핑.
저 하나요, 저 하나.
아, 이거 왜 맞?
한 번은 성공해서 반 아재라고. 아야.
많으시면,
이거 뭐죠, 이거?
오시면 안 돼요. 그거 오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이제 오셔야 돼요.
예.
무기력 하시고. 됐다?
무기를 됐다. 오케이, 나이스. 잘 가르쳐 주셨어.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져?
무기력 안 됐나 봐요.
아, 찰나의 타이밍 때문에.
좀 덜 됐나 봐요.
아, 괜찮아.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안 된 듯. 아, 안 되네.
근데 비아키스 누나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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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누나가, 어우,
<laughs> 사실 이거 보려고 일부러.
직사,
죽었습니다.
4개 세지 않았나 원래?
<laughs>
4개, 4개 직사.
이렇게 해서 누나를 계속 보는 거죠.
자, 백줄에 3시.
100줄에 3시, 100줄에 3시. 이제 무력화 놓고,
무력화하시고요. 무력화 끝나면 바로 시정.
그리고 여기서 시정 들어갔을 때, 아, 저 살았어요. 맞았는데 살았어요, 저.
외우시면 돼요.
<laughs> 아, 왜 자꾸 까먹죠, 이걸?
자, 메두사 보면 안 돼요.
메두사, 메두사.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저거, 왜, 제가 맞죠?
이거 왜냐면은 누군가 한 분이 보셔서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차근차근 하자. 나 원래 사실 각성기 바꾸고 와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혼자 할 수 있는데.
클리어. 아래쪽 클리어.
굿.
맛있게 먹어.
매혹 똥똥똥똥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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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일단 똥 처리하고.
네, 똥 처리하시다.
아, 똥 안 된다, 똥 안 된다. 결.
어느 쪽으로 갈까요?
아래.
6시. 뒤로.
이거 검은색 밟으면서 가시면
예.
세우면서 뒤로 오시고, 뒤로 오시고.
아, 오케이.
이렇게 하시고 무력화하세요, 무력화하세요.
예, 오케이.
끝냅시다. 5시 남았다.
끝냅시다. 끝냅시다.
우리 선 아주 좋아요.
다들 성클이었군요.
어, 고생했습니다. 어우, 누나 잘가.
수고했습니다. 훈훈.
이렇게 비아키스도 클리어.